부자들은 왜 사생활을 절대 공개하지 않을까? 그 이유가 충격적이다. 1. 부자들은 왜 자신을 숨길까? 여러분은 혹시 진짜 부자들이 SNS에서 잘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해 본 적 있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서 자신이 먹은 음식, 여행한 곳, 심지어 은행 잔고까지 공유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정말 돈을 많이 번 사람들, 즉 100억 이상의 자산가들은 사생활을 철저히 감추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성공한 CEO, 억만장자, 자산가들이 조용히 살아가는 이유는 단순히 사생활을 보호하고 싶어서가 아닙니다. 그들은 부자가 되려면 반드시 사생활을 지켜야 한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은 돈을 벌면 반드시 숨는 과정을 거친다고 합니다. 돈을 번 이후에도 사생활을 절대 노출하지 않는 원칙이 있습니다. 만약 이 원칙을 어기면 반드시 돈을 잃거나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오늘은 부자들이 사생활을 철저히 보호하는 진짜 이유와 부자가 되고 싶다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글을 끝까지 읽으면 여러분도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답을 얻게 될 것입니다. 2. 부자들이 사생활을 절대 공개하지 않는 세 가지 이유. 1. 부자들의 사생활이 공개되면 돈이 새어나가기 때문이다. 여러분이 만약 100억 원을 가진 부자가 되었다고 상상해보세요. 그 순간 주변 사람들이 갑자기 달라질 겁니다. 친구, 가족, 심지어 모르는 사람들까지도 돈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어려운 일이 있는데 도와줄 수 있지? 나한테 투자하면 대박 날 거야. 돈 많은데 1억 원쯤 빌려줄 수 있잖아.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 SNS에 자신의 모든 생활을 공유한다. 돈을 벌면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한다. 사람들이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 거절하지 못한다. 부자들의 특징. 자신의 재산과 수익원을 절대 공개하지 않는다. 사람들이 돈을 요구하는 상황을 원천 차단한다. 평소에는 나는 돈이 없다는 태도를 유지한다. 사례 1. 돈을 번 후 인생이 망가진 사람. 어느 사업을 성공적으로 운영하면서 50억 원의 자산을 모았습니다. 기쁜 마음에 SNS에 이제 경제적 자유를 얻었다 라고 올렸죠. 그 순간부터 그의 삶이 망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친척들이 돈을 빌려달라고 찾아오고 친구들이 투자 제안을 하며 접근하고 심지어 사기꾼들도 그를 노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는 3년 만에 돈을 거의 다 잃었고 주변 인간관계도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부자들은 돈을 지키기 위해 사생활을 절대 공개하지 않습니다. 이 돈이 많다는 걸 알리면 타겟이 되는 삶을 살게 된다. 부자가 된다는 건 단순히 돈이 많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순간 당신은 누군가의 목표가 됩니다. 즉, 당신이 돈을 많이 벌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는 순간 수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이용하려 들고 심지어 공격하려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 성공하면 주변에 자랑한다. 자신의 자산을 과시하며 사람들의 관심을 끌려고 한다. 누군가 자신을 공격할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는다. 부자들의 특징. 자신의 부를 절대 티내지 않는다. 남들이 관심을 가지지 않도록 조용히 돈을 불린다. 불필요한 적을 만들지 않는다. 사례 2. 로또 1등 당첨자의 불행. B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지만 로또 1등에 당첨되면서 100억 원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돈을 번 이후 그는 갑자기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가족과 친구들이 돈을 요구하기 시작했고 심지어 강도를 당할 뻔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는 점점 사람들을 믿지 못하게 되었고 결국 정신적 스트레스로 인해 불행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돈이 많아지면 반드시 그걸 빼앗으려는 사람들도 따라옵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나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다 라고 보이기 위해 철저히 사생활을 지킵니다. 사생활을 지키는 것이 진짜 자유를 주기 때문이다. 진정한 부자들은 과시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돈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진짜 자유를 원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 돈을 벌면 비싼 차, 명품, 사치품을 SNS에 올린다. 사람들에게 자신의 성공을 증명하려고 한다. 외적으로 부자가 보이려고 노력한다. 부자들의 특징. 남들에게 보이지 않는 자산을 만든다. 익명성을 유지하며 자유로운 삶을 즐긴다. 사람들이 자신에게 관심을 갖지 않도록 한다. 사례 3. 조용히 살아가며 부를 쌓은 사람. C는 수십 개의 건물을 가진 부동산 투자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평범한 차를 타고 다녔고 사람들 앞에서 절대 돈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덕분에 그는 아무도 자신을 신경 쓰지 않았고 자유롭게 여행하고 조용히 돈을 불릴 수 있었습니다. 진짜 부자들은 자유를 위해 사생활을 지킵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이것부터 실천하라. 부자들은 절대 사생활을 공개하지 않는다. 그 이유는 돈이 새어나가는 걸 막기 위해, 불필요한 적을 만들지 않기 위해, 진짜 자유를 얻기 위해. 여러분도 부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부터 실천하세요. SNS에 자신의 경제 상황을 절대 공개하지 말 것. 불필요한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말 것. 남들에게 보이지 않는 자산을 만들 것. 지금부터라도 이 원칙을 실천하면 당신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부자가 되려면 먼저 사생활을 지켜라.